누구씨는 제일 힘들었던 시절이 언제였어요? 아, 언제였냐면 누구씨의 중삼 시절. 돈 가져왔지? 어, 가져왔어. 여기.
이게 장난하나?
백 원 모자르잖아. 미안해. 됐고 옥상으로 따라와. 학교 옥상. <laughs> 참나 어이가 없네. 어쨌든 저게 가져오면 맞는다고 했다. 아, 겁나 웃기네. 판다임? 고자질하면 터지는 거 알지? 점심시간. 진짜 못생겼네. <laughs> 누구씨의 집. 학교 가기 싫다. 엄마한테 말이라도 할까? 겁나 웃기네. 판다임? 고자질하면 터지는 거 알지? 겁나 웃기네. 판다임? 고자질하면 터지는 거 알지? 고자질하면 터지는 거 알지? 누구야, 밥 먹어! 나중에 먹을게요. 뭐? 지금 먹어. 나중에 밥 달라는 소리 하지 말고. 엄마는 아들이 이렇게 힘든데 밥 달라는 소리 하지 말라는 얘기가 입에서 나오나? 빨리 나와! 나왔니? 식탁에 앉으렴. 엄마가 문다. 밥 먹으라 말아야. 어머 어머, 이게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? 가출. 그럼 제일 행복했었던 때는? 아, 그것도 중삼 때. 옥상. I can't do it! 누구야? 아, 이제 환청도 되는구나. 뭐 하려는 거야? 제가 쓸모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가 왜 쓸모가 없어? 누구야? 혹시 요즘 무슨 일 있니? 아, 아니요. 그런 거 없어요. 없긴 뭐가 없어. 빨리 말해. 사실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 설명 중. 그런 일을 당했었으면 빨리 얘기를 해줬어야지. 왜 지금까지 말 안 했니? 걔가 고자질하면 터트린다고 해서. 너 학생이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공부나 해. 그런 거나 신경 쓰니까 성적이 이 모양이지. 그 다음날 일진집. 어? 누구지? 경찰입니다. 학폭위원회에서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 경찰서로 갑시다. 예! 끝!